네, 안녕하십니까. 길병원 내분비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이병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뇨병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밝혀져 있습니다. 신경의 손상, 근육의 손상, 조직의 손상. 근데 사실 지금까지 증상 치료약제들은요, 이런 병리학적인 개선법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실 몇 가지 약제, 무슨 항산화 물질이 있긴 하지만 효과가 미비하고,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치료법은 증상 치료입니다. 왜냐하면 다리가 신경병증이 있으면 수면장애가 있다든가 아니면 이제 불편감이 있다든가 삶의 질이 떨어진다든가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걸 해결할 수 있는 약제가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통증이 있다면 통증약, 불안증이 있으면 불안증, 수면장애가 있으면 수면장애약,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도포하는 연고를 바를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이제 마사지도 할 수 있고, 전기자극도 요새 나와 있는 형편입니다. 사실 이렇게 치료법이 다양하다는 것은 어느 것 하나 이렇게 완벽하진 않는데요. 나름대로 또 열심히 하시면서 혈당 관리 해주면 자연스럽게 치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치료 자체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않아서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혈당 조절 당연하고요. 공복 혈당 한 70에서 130, 식후 180, 그리고 아시겠지만 당화혈소는 7% 맞춰주시고요. 저혈당 오게 하는 건 틀림없게 조심하시고, 그리고 마사지 해주시고 운동해주시고, 그리고 적당량의 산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이요법 중요하죠. 기름기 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 한약 이런 거 좀 자제해 주시고요. 그런 것도 좀 조심하시면서 혈당 관리 해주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틈틈이 발 마사지 좀 해주시고 문제가 없는지 점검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용을 안 하면 문제가 되죠. 당연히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감각이 없다면 이렇게 지나가다가 딱 부딪힌다든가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일정 시간 지난 다음에 발을 한번 보셔가지고, 겨울 같은 데는 이제 거울 같은 걸 사용해서 발바닥을 본다든가 이렇게 봐서 오늘 발 관리가 잘 됐구나, 발에 문제가 없구나, 이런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건조하다면 좀 아까 로션 좀 바르시고요, 좀 주물러 주시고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다른 신경이 뭐 발만 있겠습니까? 심장도 있고 눈도 있고, 특히 이제 구안와사 아시죠? 뭐 겨울에 찬바람 싹 불면은 여기가 얼굴이 돌아간다든가 뭐 눈이 안 뜬다 이런 거 느끼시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당뇨병 합병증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그런 증상들은 사실은 치료하면 되게 낫습니다. 뭐 약물 치료하고 간단한 신경 치료하면 거의 낫고요. 그 외에도 이제 심장도 굉장히 중요하죠. 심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뭐 심장 질환이 있다든가 증상이 있다든가 또는 호흡곤란 또는 뭐 과격한 운동을 할 때 좀 부담을 느낀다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심장 질환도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좀 미리 체크하셔가지고 심장 전문의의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좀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료 안 되면 굉장히 급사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발이 문제가 됐다면 심장, 신경, 뭐 다른 부위도 좀 점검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생활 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여자분들은 매니큐어 많이 바르시죠. 여름에는 이제 샌들 신으십니다. 발이 노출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외부에 이렇게 충격이 당하기 때문에 문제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이렇게 덮개 있는 신발이 좋고, 특히 이제 매니큐어 바를 때도 너무 이렇게 발을 짧게 자르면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발톱이랑 발이랑 그 패이면서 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발톱 자를 때는 좀 일자로 좀 잘라주시고, 그리고 뭐 건조하다면 로션 좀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겨울 같은 때는 이제 아무래도 건조하고 이제 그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좀 보온 양말 이런 거 도움이 될 것 같고, 신발도 좀 덮개 입고 그리고 좀 안전한 거 이런 걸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 또 여자분들 또 빼쭈꾸도 많이 신으시죠. 그거 굉장히 안 좋습니다. 빼쭈꾸보다는 좀 볼이 넓은 신발, 약간 여유 있고, 그렇지만 이제 너무 넓으면 덜렁덜렁거려서 문제가 되니까요. 신발에 딱 맞는 그런 신발, 또 쿠션 있는 신발, 덮개가 있는 신발, 뭐 이런 신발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당뇨병 신경병증은 이제 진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당뇨병 진단 당시에도 무증상이 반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저도 환자분이 얘기하기 전에는 알 수가 없고요. 저도 이제 진료 시간이 짧다 보니까 환자한테 물어보기 전에는 환자가 가르쳐 주질 않아요. 그래서 환자분이 다리가 좀 불편하다 또는 당뇨병 진단을 받았다 이런 경우에는 한번 검사를 해보시고 초기 증상이 있으면 바로 약을 좀 써주시고요. 그리고 좀 저는 특히 겨울 같은 데는 이런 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저녁 때 오셔가지고 발을 잘 닦고요. 뭐 허물이 벗기거나 뭐 무좀 있거나 뭐 로션도 발라주시고, 그리고 보온 양말 신으시고 뭐 이런 태도가 중요할 것 같고, 특히 남자분 같은 경우에 담배, 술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 술, 담배 당연히 끊어주셔야 되고요. 이런 것들이 아마 발 관리에 도움이 될 것 같고, 좀 불편한 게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가까운 이제 주치의 선생님이랑 좀 상의를 하시면 요새는 이제 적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당뇨병 신경병증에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